오늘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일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팔 장 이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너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성경 구절에서 어떤 단어가 가장 눈에 띄시나요? 저는 광야인 것 같습니다. 우리 묵상집 제목도 광야에서이죠. 광야. 그 여러분들은 이 광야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먼저 생각이 됩니까? 어, 저는 이 광야라는 단어를 들을 때 그 예수님의 광야가 떠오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로 가셨습니다. 성경에서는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십 일을 계셨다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을 광야에서 지냈고 또 복음서의 예수님은 사십 일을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이 무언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와 예수님의 광야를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따라서 오늘 묵상의 제목도 광야 대 광야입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사십 년 광야는 그들이 좌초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불신했기 때문에 가나안으로 가는 빠른 길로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하지 않았고 사십 년을 광야에서 머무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광야의 시간을 그들이 고통을 맛보는 괴롭고 무의미한 시간으로 이끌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나와 있듯이 이스라엘을 낮추시고 시험하셔서 그들을 단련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단련의 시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광야에서도 기본적으로 이스라엘의 필요를 하나님은 채우셔서 그들이 그 시간을 버틸 수 있게 하셨습니다. 비록 그들의 잘못으로 광야라는 그러니까 일종의 벌을 받는 장소로 그들을 이끌었지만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은 광야를 통해 하나님을 더 이해했고 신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통해서 유혹이 많은 가나안 땅에서 무엇을 추구해야 할지 가슴 속에 새겨야 할지 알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경험은 훗날 그들의 자손에게도 귀한 의미가 되었고요. 또 삶을 반성하는 교육적인 기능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고요. 반면 예수님의 광야는 좀 달랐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불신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광야 사건 전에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기뻐한다고 자신의 기쁨을 아주 충분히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직후 예수님이 도착한 곳은 광야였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는 다르죠. 예수님은 그곳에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금식하며 사십 일을 보냈습니다. 어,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예수님에게 이 사십 일은 상당히 힘든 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온전히 인간이 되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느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아픔, 고통, 예수님도 모두 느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도 그 사십 일의 시간은 괴롭고 힘들고 외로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에게 사탄이 등장하죠. 그리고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돌을 떡이 되게 하라. 그러니까 예수, 너가 가진 능력으로 현재 상황을 극복해 봐라. 눈앞에 보이는 불편함을 당장 해결해라 라는 유혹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묵상의 구절인 신명기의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다. 하나님의 살아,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이죠. 광야, 사십이라는 숫자, 그리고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을 되풀이한 예수님. 어, 성경은 이렇게 이스라엘의 광야와 예수님의 광야를 긴밀히 연결시키면서 이 신앙의 여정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 또 여러 가지 의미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이 두 광야를 통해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우선은 광야는 어느 순간에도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라면 이 광야는 필연적으로 다가옵니다. 어떤 이에게 광야의 시간은 고독한 시간일 수 있고요. 어떤 이에게 광야의 시간은 경제적으로 힘든 시간일 수 있습니다. 무기력한 시간일 수 있고요. 한없이 허탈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광야의 시간이 원인과 결과에 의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인과 법칙을 무시하고 이렇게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렇게 찾아온 시간에 어떤 이는 하나님을 더 많이 느끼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러했듯이 이 필요를 채우시며 어떤 이에게는 또 그 시간을 버틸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은요, 예수님이 경험했듯이 광야의 시간에는 하나님의 존재가 완전히 삶에서 사라지는 시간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의심과 회의를 갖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 이미 많이 들었던 것처럼 그 시간을 통해 우리의 신앙은 한층 더 단단해지고 깊어집니다. 무엇이 중하고 또 무엇이 그른지 세상을 보는 눈도, 불편은 하지만 선함을 쫓는 곧은 마음도, 타인을 깊이 이해하는 마음도 그 시간을 통해 자라게 됩니다. 주님 안에 많은 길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삶의 조급함도 결국 나의 작은 생각에서 비롯됨을 깨닫게 됩니다. 어, 이처럼 삶의 여러 가지 의미를 발견하는 시간이지만 그래도 그 시간은 꽤나 힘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라고. 사람이 떡으로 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을 잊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광야도 예수님의 광야도 광야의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말고 꼭 붙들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 그것은 비단 성경을 읽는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실제로요, 힘든 시간이 찾아오면 어, 내 마음이 이 성경의 구절을 튕겨내 버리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은요, 과거에 들었던 말씀이나 아니면 우연히 보게 된 구절들, 혹은 신앙 서적들, 자연의 신비들, 또 신앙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들, 이런 것들을 통해 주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모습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계속해야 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광야의 시간을 보내는 분이 있다면요, 내 마음이 비록 말씀을 튕겨낸다고 하더라도 다시 주님을 묵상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기를 기도합니다. 반면 주위에 광야의 시간을 보내는 분이 우리 곁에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또 그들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